바로 가요? 예. <laughs> 자, 오늘 트랄랄라 브라더스 세 번째 깜짝 버스킹인데요. 어, 순천만 국가정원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만나 뵙게 됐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저희 둘이서 성훈이
망극합니다.
그리고 지현이 망극합니다.
망극합니다. 네. 네, 오늘 정말 팬분들 실망하시지 않도록 우리 트라더스 멤버들이 정말 멋진 무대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저희와 함께 즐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 뒤에도 잘 들리세요? 네, 그럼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즐길 준비 되셨나요? 준비됐나요? 자, 그럼 우리 트라더스 멤버들 목 빠지게 기다리셨을 텐데, 목 빠지게 기다리셨을 텐데, 그럼 본격적으로 불러보겠습니다. 저희가 선창으로
트랄랄라 외치면
여러분들께서
브라더스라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지현씨 외쳐볼까요?
네. 자, 트랄랄라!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어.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아, 일단 저희가 자리를 어, 이렇게 서면 될 것 같아요. 예.
네. 자, 드디어 우리 트라더스 멤버들 완전체가 이렇게 등장을 했습니다. 반응이 아주 뜨거운데요. 한 분씩 어, 관객분들께 인사 한번 드릴까요? 상도 씨부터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트랄랄라 브라더스의 공식 꼰대, 여러분의 미소천사 나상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트랄랄라 브라더스의 알파카 송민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시크미성 진욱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감성을 책임질 박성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엠씨를 맡은 팔딱팔딱 뛰는 호라보이스 박지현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순천의 안성맞춤 안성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또 순천에서 인사드립니다. 여러분께서 만들어주신 가수 진혜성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먼 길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수호천사 최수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카사노바 윤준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정말 아름다운 순천만 국가정원에서 진행되는 트랄랄라 브라더스 버스킹 삼 탄. 자, 본격 무대 시작하기 전에 몸풀기로 저희 멤버들이 순천 이행시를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요? 좋으시죠? 지현씨?
네.
그러면 지현씨가 시범을 한번
네.
어, 이렇게 갑자기.
여러분이 그러면 오늘 한번 띄워주시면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운, 운 띄워주실 수 있죠? 자, 처음에
순천에는 오, 천사들밖에 없네.
아하!
<laughs> 어땠나요? 괜찮아요?
기가 막혔어.
와, 감사합니다. 자, 또 누가 한번 해볼까요, 또?
찢었다, 찢었다.
그 다음 우리 지현씨가 받았으니까 지목해주세요.
네. 어, 저는 혜성이 형이 굉장히 잘하실 것 같은데요? 네. 자, 여러분, 운 한번 띄워주세요.
순대국밥 얼마예요?
와! 센스, 센스 만점이다. 천이백 원에 한 그릇 안 되겠습니까?
아니, 혜성씨 몇 그릇을 먹으려고 천이백 원에.
그래도 한 십만 원씩 먹을 것 같은데. 다섯 그릇 정도.
<laughs> 네. 자, 그럼 우리 혜성씨가 그 다음 지목해 주십시오.
어, 이번에는 조금 유머 센스가 좀 뛰어난, 어, 우리 안성훈!
<laughs>
자, 운 띄워주세요, 여러분.
순천이 천국이다!
이야. 자, 또 자신 있는 분 혹시 계시나요?
잘 살아남았네.
자신 있는 분 계세요?
누구 있을까요?
자, 내가 순천 이행시 한번 해보고 싶다. 아무도 없어요?
제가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아, 우리 성훈이.
자, 우리 성원이. 자, 성원이.
별로 자신 없지만. 순대 모듬 세트 얼마예요, 혹시? 아, 천 원이 부족하네.
센스가 있다.
이야.
오, 잘한다.
멋있다. 잘한다.
자, 이제 몸을 풀었으니까 본격적으로 버스킹 시작해볼까요? 자, 일단 본인 팀별로 자리 착석하겠습니다.
자, 우리 짝팀, 콜팀,
짝콜,
뽕, 아, 뽕, 뽕팀, 짝팀, 뽕짝.
짝콜이요?
자, 다 앉았나요?
준비됐나요? 민준 씨 준비됐어요?
예. 오케이. 갑자기요?
혜성 씨?
네.
의자 앉아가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네.
비슷비슷한 거 같아요. 제가 불안해서 잘 잡을게요.
자, 그럼 바로 첫 번째 무대 만나보겠습니다. 자, 어떤 분이 준비하셨죠?
네. 허당미와 섹시미와 네, 모든 걸 겸비한 우리 트라더스의 공식 오케이맨 윤준협 씨 소개하겠습니다.
오케이, 박수!
안녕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맨 윤준협입니다. 여기 서면 되나요?
예, 우리 센터.
예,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먼 길 와주셔서.
예, 우리 준협 씨 오늘 어떤 곡 준비하셨죠?
네. 오늘 뭔가 이 가을 바람도 불고 해서 아, 뭔가 아카시아 향이 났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아카시아라는 곡을 준비를 했습니다.
아우.
예.
자, 여러분 윤준협 씨의 아카시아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바, 바로 가는 건가요?
아, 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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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왜요, 왜요?
바로 가요?
예?
뭐, 예. 저, 저 물, 물 한 모금만 마실게요.
아, 물 한 모금, 예, 물 한 모금.
네.
좋아요, 좋아요. 이게 또
네.
뭔가 되게 급했어요.
아, 네.
예, 예.
라이브지, 라이브.
여러분들, 전문 용어로 엔지예요, 엔지.
감사합니다. 편지.
<laughs> 콜멘트, 콜멘트. 누가 해요?
콜멘트, 콜멘트 제가 해요? 아니면 준협이가?
네, 여러분들, 누가 노래를 해도 큰 박수 함성을 주시면 저희가 더 열심히 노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아, 사람이 이렇게 많으니까 긴장이 되네요.
자, 준협 씨 준비됐나요?
네, 그럼 준비됐습니다.
네. 그럼 바로 윤준협 씨의 아카시아 무대 시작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노래 부탁드립니다.
자그만 꽃잎이 너무 예뻐서 하나는 그대에게 드리고 싶었죠. 나 먼저 말할 수 없는 남자이기에 그대 푸른 꽃이 되어줘. 내게.